이란, 언제부터 이란이라는 국가가 이렇게 중요해졌습니까? 특히 시아파의 종주국?
뭐 종족이란 말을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좀, 네.
예, 시아파에서 가장 중요한 국가죠.
시아파에서 가장 중요한 국가.
근데 사실 시아파라는 말을 할 때 좀 조심해야 될 게 시아파가 파가 많아요.
네네.
이제 이란이 속한 파는 우리가 보통 12이맘파라고 그러거든요.
네.
12명의 이맘을 따르는 사람들에서 12이맘파, 12이맘파라고 그러고요. 이거는 이스나 아샤리아라고 그래가지고 아랍어에서도 그렇고 전통적으로 12이맘파라는 말을 써왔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 맞춰가지고 7명의 이맘으로 연결되는 파가 있다, 5명의 이맘으로 연결되는 파가 있다라고 학자들이 분류를 해놨는데 5이맘파, 7이맘파는 학자들이 붙인 이름이지 이 스스로가 쓰는 이름들은 아니었어요.
7이만파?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한다면 12이맘파가 있고 그 다음에 7이맘파라고 하는 이스마일리파가 있고 그리고 5이맘파라고 하는 자이디가 있는데 이 자이디가 어디냐면 지금 예멘의 후티입니다.
이스마일리파. 네. 네.
그런 식으로 지금 파가 형성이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큰 파가 12이맘파고 쉬아파의 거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게 12이맘파인데 이란이 압도적으로 쉬아파죠.
그럼 이란 인구 중에서 시아파 인구가 얼마 정도?
시아파가 뭐 이란 무슬림 중에서 90% 이상 된다고 봐야죠.
네. 무슬림 중에서. 그렇죠. 근데 이 페르시아 인구가 이란 전체 인구 중에서 페르시아 인구가 60%밖에 안 된다는 거죠.
네. 60%. 네.
나머지 다 소수민족들이 많이 있다.
소수민족들이 많은 거고, 그런데 종교적으로 보면 쉬아파는 90%가 넘는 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1개 국가에서 90% 이상이 시아파 국가인 국가는 유일하게 이란밖에 없다.
아니요, 더 있긴 하죠.
어디 있습니까?
아제르바이잔.
아제르바이잔이
근데 이제 아제르바이잔과 이란의 차이점은 아제르바이잔은 세속 국가잖아요.
세속 국가고, 아제르바이잔은 거의 90%가 시아파인가요?
네, 세속 국가니까. 예, 그렇게도 봅니다.
네.
90%까지 이상 봅니다. 근데 이제 이란처럼 좀 결이 다른 쉬아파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어제 오는 일은 아닙니다. 사실 1979년 이란 혁명 이후부터 이란이라는 국가는 워낙 땅덩어리도 크고 인구도 많고 그 다음에 뭐 원유도 많이 나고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서방이나 미국에서는 그다지 시아파, 특히 이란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시각을 가지지 않은 부분도 있고, 특히 79년 이전에는 이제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까? 팔레비 왕 때는, 그죠?
아, 좋았죠. 그때도 참 이란 국민들은 다수가 시아파 맞는데 79년 이전에 그러면 이란과 79년 이후에 이란은 다른 점은 79년 이전에 이란은 세속이에요.
네. 네. 네.
술도 마셨고 춤도 추고 미니스커트도 입고 그런 이란이었고, 근데도 국민들은 90% 이상이 다 무슬림이었고 그다음에 강력한 시아파 사람들이었죠.
네. 네.
근데 79년 이후에 이란은 시아파 이슬람의 원리가 국가 체제에 작동되는 나라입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제가 어디서든지 요즘 항상 그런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그걸 구별 못 하더라고요. 이슬람 국가와 무슬림 다수 국가를 이해를 못 해요. 이슬람 국가라고 우리 얘기를 할 때는요, 그 국가 체제가 이슬람이 체제 안으로 들어와 있어서 체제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이슬람 체제예요.
네.
그게 이슬람 국가고요.
그렇습니다.
무슬림 다수 국가라는 얘기는 국교는 이슬람일 수 있는데 그리고 무슬림이 다수이지만 국가가 운영하는 체제가 이슬람에 따라서 움직이는 체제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세속 체제일 수도 있고 느슨한 체제일 수 있는 거죠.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런데 이란은 이슬람으로 모든 게 이루어진 체제예요. 통치 체제가.
네.
그래서 그게 다른 겁니다.
그거 구별하셔야 됩니다.
네.
이슬람 국가라 해서 모든 게 다 통치 체제가 이슬람식으로 되는 게 아니고 무슬림이 많은 국가를 이슬람 국가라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얘기하시지만, 예, 저희가 얘기할 때 이란을 이슬람 국가로 하는 이유는 이슬람법의 통치에 따라서 통치가 된다는 것.
네. 무슬림 국가죠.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지금 얘기를 드리고 있는 것이고, 자, 그래서 사실 근데 20세기를 돌아다 보시면 우리 그 유명한 발리 나서르라는 학자가 쓴 시아 리바이벌이라는 책에 보시면 좀 미국이나 서방이 조금 시아파나 이란에 대해서 조금 순니파보다는 조금 낮게 봤다.
잘 몰랐죠.
잘 몰랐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걸 제가 캐나다에서 공부할 때 저희 스승들이 뭐라고 그랬냐면 수업 시간에 들어와가지고 79년 이란 혁명이 학자들한테 준 충격이 대단했대요.
아,
왜냐면 79년 이전에 서양의 이슬람 학자들은요, 서양에서 이슬람 공부한 학자들은 우리가 무슬림보다 이슬람을 더 잘 알고 있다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착각인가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 믿지는 않지만 학문적으로 뭐 언어 분석이라든지 뭐 어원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착각일 수도 있지만 아무튼 더 자신감을 갖고 있었어요.
네. 네. 네네.
그런데 서양의 이슬람 학자들이 어디서 충격을 먹었냐면 이란에서 나온 말 아야톨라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그러니까 아야톨라를 무슨 뜻인지 몰랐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단어는 분명히 번역이 돼요.
아, 네.
그거는 뭐 아랍어니까.
예, 아, 예, 예, 알라, 예.
그러니까 아야톨라, 아야트, 알라의 아야, 그러니까 알라의 증거를, 알라의 그 사인이라는 뜻이잖아요.
네, 네, 네.
Sign of Allah거든요. 그건 되는데 선생들이 그 몰랐던 거, 아야톨라라고 하는 그 타이틀이 어떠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는 몰랐던 거예요, 이란에 대해서.
특히 이란 사회에서.
예, 시아파에 대해서.
네, 네.
그래서 그때 굉장히 정신적 충격을 먹었대요.
아, 이란 혁명 자체도 상당히 충격적이었을 것 같아요.
충격적이었죠.
네, 네.
그러니까 시아파는 소수파였고 주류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제가 이슬람을 공부할 때도 지금 한국의 모든 이슬람 교과서가 그렇습니다.
네.
이슬람에서 가르치는 거는요, 전부 다 쉬아가 아니라 순니 중심으로 가르쳐요.
네, 네.
제가 뭐 좀 잘난 체를 한다면 유일하게 제가 이슬람 가르칠 때 쉬아파들을 소개를 합니다. 쉬아 역사와 교리를 소개하는데, 그런데 우리나라 어느 교과서에도 그게 안 돼 있거든요.
네.
영어 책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군요. 네.
뭐 불어 책도 그렇고. 그만큼은 시아파가 소수기 때문에 전 세계 무슬림이 한 10%에서 15%밖에 안 되기 때문에 모든 이슬람 개론에서 사실은 제외돼 있죠. 그럼에도 이란이라는 나라의 압도적인 힘 때문에, 그러니까 이란은 79년 혁명 이전에도 강력한 국가였는데 그 강력함을 그대로 받은 거죠.
네.
그래서 이란이 이슬람 체제로 움직이는 어쩌면 현대 사회에서 가장 큰 변혁이죠. 이슬람 세계에서.
그렇습니다.
이슬람에서 새로운 역사를 쓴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해하지 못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 말을 참 좋아하는데요. 미국의 벤자민 프랭클린이 민주주의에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새로운 체제를 연 사람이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호메이니에 대해서 호메이니가 이란파는 벤자민 프랭클린이 될 수 있을 것인지 아닌지는 시간이 두고 봐야지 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1979년 이란 이슬람 혁명을 이끈 아야톨라 호메이니 말씀입니다.
네, 혁명 지도자입니다. 그런데 그게 왜 그런 말이 나오냐면 그만큼 이란이 79년에 도입한 이슬람 체제는 이슬람 역사상 전무후무한 체제예요.
문제는 정확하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걸 순니가 아니고 시아가 해냈다는 거죠.
네. 네, 네. 이슬람에서 가장 중요한 건 법학자들인데 법학자들이 통치하는 국가잖아요.
네. 그렇죠.
이거는 이슬람 역사에서 없던, 만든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만들어낸 거죠.
현대예요.
만들어낸 건데 아야톨라 호메이니가 사실 만든 거 아닙니까?
네.
만들어낸 건데 문제는 더 발리 나스르라는 사람이 하는 얘기는 순니파들이 자기네들이 이슬람의 정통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의시되고 자랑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본인들도 이슬람 통치에 기반한 국가를 세우는 게 목표잖아요, 원래.
그렇죠.
근데 그거를 못했는데 그걸 시아파가 해냈다.
그런데 제가 우리 독자분들에게 좀 더 고급 지식을 드리면, 이 이슬람으로 다스리는 체제를 얘기했던 근대의 학자는요, 사실은 영국 식민지하의 인도 사람이었던 마우두디입니다. 마우두디가 이슬람 뱅킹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고, 이슬람의 원리대로 움직이는 세상을 얘기했고, 이 영향을 받았던 사람이 1928년 무슬림 형제단을 만든 하산을 반나고요. 그리고 호메이니도 마우두디의 책을 읽었어요. 영향을 받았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순니파에서 사실 이 사상은 먼저 더 빨리 시작됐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그 혁명을 이루어서 국가체제를 이룬 건 이란이 처음이고요.
네. 그러니까요.
이란이 1979년에 이슬람 체제를 만들어서 이란이라는 국가를 만들었을 때 마우두디가 뭐라고 그랬냐면요, 순니 이슬람 원리주의자들에게 야, 이건 쉬아파의 이슬람 국가라고 부르면 안 된다.
네.
이게 우리가 원하는 이슬람 국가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 1979년 이란 혁명, 이슬람 혁명은요, 이슬람 역사에서 신기원입니다.
엄청나게 좋게 평가해줬다는 얘기인데요.
정말 신기원이고, 이거 그래서 엄청난 어떤 면에서는 정치적 실험의 장이 현재 이란입니다.
그렇게 지금 아직도 실험이 안 끝나고 계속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고, 자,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란을 이제 새롭게 좀 봐야 된다는 말씀인데, 그러나 안타깝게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이나 서방이 사우디나 아랍에미레이트나 쿠웨이트나 이런 순니 국가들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연대를 해왔고 잘 지내왔는데 거기에 비해서는 특히 1979년 이후 혁명 이후에 이란을 너무나 등한시했고, 네.
그렇죠. 등한시했고 사실 이란만 등한시가 아니라 쉬아 자체를 몰랐어요.
네. 그러니까 시아의 그게 그럼 가장 큰 문제였군요.
쉬아가 뭔지는 몰랐어요. <laughs> 네, 쉬아가 뭔지 몰랐고 그 시아파 사람들의 심성도 몰랐고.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서방의 우리 중동학자들이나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이슬람을 공부를 했지만 순니 중심으로 했다. 그다음 시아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도 않고 깊게 공부를 하지 않았다는 점.
네, 네.
이게 이제 가장 출발점이 되겠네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한 10년 전에 이스라엘에서 책이 나온 걸 봤는데 이란 시대, Time of Iran이라는 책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란 전문가들이 다 글을 써서 챕터를 만들어서 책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 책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보면서 왜 뜬금없이 이란 시대냐. 그 당시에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지금 왜 이란의 시대가 왔냐. 벌써 10년 전이에요. 오래됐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느끼는 게, 아, 맞구나. 이란의 시대가 아닙니까, 지금.
저는 이제 역사를 공부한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이제 역사를 돌이켜보면 중동에서 이 지금 현재 시대와 비슷한 시대가 하나 있었죠. 10세기로 돌아갑니다. 10세기의 중동이요, 지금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아바스 칼리파라고 한 데는 이미 945년에 부이에조라고 지금의 이란 카스피해에서 발흥한 12이맘 쉬아파의 왕조가 바그다드를 점령해서 실질적으로 아바스 왕조를 허수아미로 만들고 자기네들이 다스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이들이 다스렸습니다.
네네.
그 옆에 붙어있던 시리아, 이집트는 누가 다스렸냐면 7이맘 쉬아파인 파티마조가 다스렸어요.
그렇죠. 파티미.
예, 그러니까 중동이 완전하게 쉬아의 전성시대였고요. 이때가 쉬아의 전성시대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고 이 시대가 거의 100년을 가거든요. 지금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이란이라는 나라가 쉬아파죠. 그 옆에 붙어있는 이라크도 압도적인 쉬아죠.
네.
60%가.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시리아도 소수의 쉬아파들이 정권을 잡고 있죠. 그리고 레바논 남부의 헤즈볼라 쉬아파죠.
네.
그리고 예멘, 사우디아라비아 바로 밑에 있는 예멘도 지금 후티가 지금 장악하고 있죠. 거기도 오이맘 시아파죠.
네. 네.
쉬아의 전성시대죠.
시리아도 뭐 이란이 가 있고.
예, 그래서 이란이 쉬아 초승달 내지는 쉬아 보름달을 만든 형태를 잇고 페르시아만에서 홍해에서 지중해까지 연결되는 완전하게 원을 이루면서 이란이 세력을 형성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언제쯤부터 출발했다고 볼 수 있을까요? 2000년대 이후 특히 이제 이라크가 무너지고 나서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결정적으로 저는 그거를 사담 후세인의 이라크가 무너진 다음으로 봅니다.
네.
이게 사실은요, 사담 후세인이 1990년에 쿠웨이트를 침공을 했고, 그래서 91년에 전쟁이 났잖아요.
네. 네.
제1차 걸프 전쟁이 났었을 때 사우디아라비아가 그때 미국에 요청한 게 있었습니다.
사담 후세인 제거해야 된다고. 사담 후세인 제거하고 좀 말을 잘 듣는 사람으로 앉혀야 된다고.
네.
그런데 미국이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야, 사우디 지금 사담 후세인을 제거하면 저 이라크 남부에 있는 시아파들도 있고 그래서 이란이 이라크를 다 먹을 거야.
안 된다고. 아, 대단히 똑똑했는데요, 미국이?
예, 그런데 사우디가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네.
사우디는 더 똑똑합니다. 아니야, 지금 이란 그럴 정신 없어. 걔네들 8년 동안 전쟁했고 전쟁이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이라크까지 신경 쓸 겨를 없으니까 지금이 적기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건 너무 단기적인 시각 아닌가요?
아니에요.
장기적으로 봤었어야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맞았어요.
네.
그래가지고 미국이 거부를 했고 결국에는 미국이 사담 후세인 살려둔 채 비행금지 구역만 만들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건 미국이 잘한 거죠.
아니요, 저는 잘했다고 보지 않아요. 만약에 나중에 보면은요.
그렇습니까? 네.
그런데 2003년에 똑같은 일이 생기잖아요.
네.
미국이 침공했잖아요.
네.
그래서 사우디가 말렸습니다.
아, 그렇죠. 역 반대로 됐군요.
예, 반대로 사담 후세인 지금 제거하면 안 된다고.
90년하고 2003년하고 반대로 됐군요. 네, 네.
왜 안 돼? 제거하면 지금 이란이 이라크 다 먹을 거라고. 그런데 미국이 그렇죠.
아, 그러면 제거를 하려면 90년대에 제거를 했었어야 된다.
그런데 결국에는 누구 말이 맞았냐? 예, 사우디 말이 맞았어요.
아싸.
2003년에 미국이 사우디 말을 안 듣고 사담 후세인을 제거했잖아요. 그러면서 이란이 이라크에 많은 영향력을 지금 행사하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2003년에 사담 후세인을 미국이 제거한 거는 미국이 스스로 이란에게 길을 열어준 거고, 그래서 제가 이란에서 공부할 때도 그렇고 이란에서는 재밌는 얘기를 했는데 미국은 항상 이란에 좋은 일을 해준대요.
그렇습니다. 미국은 항상 이란에 좋은 일을 해준다.
예, 이란이 제일 싫어하는 두 명의 적을 없애줬죠.
첫 번째는 사담이고, 네.
사담 후세인, 또 하나는요, 탈레반.
탈레반,
네, 탈레반 없어졌지 않습니까?
순니파, 극단주의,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란의 손성을 쳐줬는데 이제 반대로 지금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미국은 다시 이란을 조이고 싶으니까 아프가니스탄을 이란이 컨트롤하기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죠.
네. 거기서 떠나버렸다.
네, 그런 얘기도 있어요.
네.
이란 너 힘들어 봐라.
<laughs> 한번 죽어봐라.
<laughs>
자, 어쨌든 그러면 지금 시대가 완전히 이란의 어떤 시아파 시대인데, 특히 이란만의 문제가 아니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시아파 벨트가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고, 사실 이 시아파의 세력을 지금 순니파가 두려워하는 그런 시대가 왔잖아요.
네. 벨트가 만들어졌죠. 네. 두려워하죠.
네.
왜냐면 이 역사를 보면은요, 원래 시아파들이 그렇게 강경한 사람들은 아니에요.
네.
1979년 이전에 그래서 알리 샤리아티라고, 저는 이제 그 사람을 어떻게 규정을 하냐면 이슬람교의 해방신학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이슬람교 해방신학자라고 이제 알리 샤리아티가 당시에 팔레비의 폭정에 저항하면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는 시아파 성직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그랬냐면 죽은 시아, 검은 시아라고 그랬어요.
정신 차려!
그래서 검은 시아가 돼서는 안 되고 빨간 시아가 된다고 그래서 붉은 시아.
네.
왜냐하면 피를 흘리는 시아가 된다. 그러니까 수동적이고 구세주라고 하는 이맘이 올 때까지를 기다리면서 계속 기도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나서서 불의한 정권과 싸워야 된다.
네. 네, 네. 검은 시아가 아니고 붉은 시아.
붉은 시아가 돼야 된다.
거기에 막시즘도 들어가 있죠?
그렇죠. 그 사람은 막시스트였었어요.
네. 네. 그래서 붉은색의 의미가 두 개입니다. 네.
막시스트 무슬림이었어요.
네네.
그래서 이 사람의 그 알리 샤리아티의 혁명 사상이 1979년 이란 혁명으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란의 시아파들이 눈을 떴고 그러면서 좀 더 강력한 힘을 보여주기 시작하죠. 그리고 불의에 대해서 싸우는 힘이 강해요. 시아파는.
그렇습니다.
예, 불의.
그게 역사적으로 왜 그럴까요?
후세인의 죽음. 예, 후세인이 불의하게 죽음을 당했잖아요.
네네.
불의한 세력에.
시아파가 수니파한테 너무 당했다 이거죠.
네, 그래서 이 정의를 세우는 의식이 강하기 때문에 시아파들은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가는 길이 있다가 장애물이 생긴다. 그러면 순니파들은 가다가 이 길이 아닌 게 배 하고 돌아가요.
네.
시아파들은 뚫고 갑니다.
자, 이게 지금 중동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뚫고 가요.
사실은 <laughs> 시아파가 장애물이 있어요. 그 장애물, 뭐 어떤 장애물인지 여러분 상상해 보시면 되겠고요. <laughs> 그 장애물을 피해가지 않고 뚫고 가기 위해서 지금 대리 조직도 만들고요. 대리 조직을 뭐 하루아침에 만든 게 아니잖아요.
아, 그럼요. 하루아침 만든 거 아니죠.
예, 이게 지금 몇 년입니까? 대리 조직.
레바논만 해도 82년부터 시작하잖아요.
예. 네, 네.
실질적으로 뭐 85년에 만들었다고 그러는데 시작은 82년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레바논 침공했었을 때 그때 만들기 시작한 게 헤즈볼라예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란은 페르시아 제국의 DNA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근시안적이지 않다.
아, 넓게 보죠.
네. 그래서 통이 크고요.
네, 넓게 보죠.
아주 길게 봅니다, 역사를. 그래서 뭐 한 번 치고 일희일비 하지 않고 끝까지 밀어붙이는 그런 힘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기원전 6세기부터 페르시아 지역에서 페르시아 제국이 만들어졌잖아요.
네.
그 DNA가 있는 겁니다.
그래.
제국을 통치, 그러니까 저는 항상 속된 말로 고기를 먹어본 사람과 먹어보지 않은 사람이 고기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정말 무섭고요. 거의 뭐 대리 조직을 20년, 30년 끝까지 지원해가면서 지금까지 만들어 왔는데 그게 지금 효과를 조금씩 드러내고 있어요. 이 전쟁 상황에서요. 어느 정도 이란에게.
네, 며칠 전에 우리 성 박사님하고 얘기를 했었을 때 저도 이제 계속 그 얘기를 생각하는데 4월 13일에 이란이 공격을 했었을 때 만약에 미국과 영국과 프랑스가 도와서서 이스라엘을 막아주지 않았더라면 60% 정도의 미사일은 그냥 이스라엘 땅에 꽂히는 거잖아요.
네.
상황이 그렇게 된 거죠.
그렇죠.
완전히 지금 이거는 전무후무한 보지 못한 상황이에요.
이스라엘의 국방력에 상당히 문제가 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작년 10월 7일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시작하면서 당시 튀르키예의 정치 분석가가 한 얘기가 저는 지금도 귀에 생생합니다. 이제 이 전쟁이 어떻게 됐던 간에 전쟁 후에 이스라엘과 전쟁 전에 이스라엘은 전혀 다른 이스라엘이고 이스라엘을 무서워하는 국가나 세력은 없다.
네. 중동 지형 전체가 지금 변한 것 같습니다.
네, 변한 것 같아요.
이스라엘뿐만 변한 게 아니라 중동 지형 전체가 지금 상당히 격변의 시대에 지금 돌입돼 있고, 자, 그렇다면 우리 이란을 잘 몰랐고 서방이나 미국, 그 다음에 뭐 우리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시아파를 잘 몰랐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대결 구도로 갈 수는 없잖아요. 서로 서로를 알아가면서 어떻게 협상이나 타협의 길을 찾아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다시 JCPOA 재협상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페제시키안 새로운 이란의 개혁파 대통령, 그리고 새로 될 아주 희망적으로 본다면 해리스.
네.
그러니까 미국 민주당 정권이 대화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거 아니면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예. 그래서 바니나스도 책에 그렇게 썼더라고요. 시아파가 이렇게 역사적으로 고통과 탄압과 경제적 차별을 받아왔는데 이 사람들에게 자유와 어떤 경제적 부를 조금씩 나눠주면 이 사람들도 다른 사람들과 타협하고 또 잘 함께 공존, 생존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찾을 것이다. 그것만이 사실 해결책이지.
네, 맞아요.
예.
중동에는 지금 전반적으로 햇볕 정책이 필요합니다.
네, 그거 외에 뭐 다른 강대 강으로 나가는 거는 대단히 중동 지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불행하게 만드는 일이다. 그렇게 우리 발리나스라는 학자가 그렇게 썼던 것을 지금 기억하면서 오늘 이란에 대해서 시아파의 세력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네. 그런데 우리가 다시 한번 이슬람 역사를 한번 처음부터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도 한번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계속해서 우리 박 교수님과 함께 이슬람 사회에서 재미있는 내용들, 중요한 사건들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감사드렸고 더운 날씨에 너무나 감사드리고 너무나 오늘 주옥 같은 말씀이 너무 많았습니다.
너무나 훌륭한 채널에 나와서 너무 영광입니다.
헬로우 MENA 여러분 항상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